input 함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help로 찍어보게 되면 얘는 input이라는 요 raw input은 뭐냐면 얘는 파이썬 2.0 버전에서는 이렇게 실행이 되다가 지금은 이제 그냥 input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이제 예전 걸로 나온 거고 지금 이 프롬프트에다가 어떤 문자열을 넣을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그러면 이제 input이라는 함수는 처음에 이제 설명했듯이 사용자한테 어떤 값을 입력받는 건데 요 매개 변수로는 처음에 어떤 뭐 수를 입력하세요. 이런 거 문자열 찍어주는 내용을 넣는다. 이런 설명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한번 일단 실행을 해볼 건데 실행을 하기 전에 요거 한번 먼저 실행을 해볼게요. 일단 A에 1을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print A를 했을 때 여기에 문자열 A를 입력을 하면 우리 출력이 그냥 A가 되지만 우리 문자열을 빼고 이렇게 변수에 문자인데 그냥 따옴표가 없는 문자는 변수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 A라는 변수를 찾아가서 A에 들어있는 이 값을 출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얘는 지금 숫자 1이지만 이번에는 문자 1을 한번 찍어 볼게요. B에다가 따옴표를 붙여서 문자 1을 넣고 얘를 실행을 하면 둘 다 1인데 얘는 숫자고 얘는 문자죠. 우리는 이거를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확인하는 함수를 배웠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타입이라는 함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타입이라는 함수에 괄호 열고 닫고는 함수를 호출하는 거고 매개 변수로 a라는 이 변수를 집어넣어서 이 결과값을 프린트해서 출력하게 되면 얘는 정수다, integer의 앞에 int예요. 정수라는 것을 알려주죠. 타입이라는 함수가. 그리고 이번에는 b를 찍어 볼 건데 b를 타입 함수로 출력을 해보면 얘는 string, 문자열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뭐를 해볼 수 있냐면 input을 받을 때 예를 들어서 A는 input 이렇게 하고 print A를 한번 해볼 텐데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 여기에 내가 숫자 1을 입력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결과가 1이 나왔는데 이 1이 숫자인지 문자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를 해볼 거냐면 지금 A의 타입이 뭔지 찍어 볼 거예요. 그러면 얘를 실행을 해보면 얘는 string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아스키 문자열 배웠었는데 이 키보드로 입력된 이 input이라는 것은 전체가 다 아스키 코드, 키보드에 있는 그 코드가 이진수로 바뀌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얘는 키보드로 입력받은 모든 것들은 문자열로 인식이 되고 input 함수 자체가 문자열로 입력이 되는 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아무리 여기서 숫자 1을 찍었지만 그것도 문자로 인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키보드로 인식이 된 모든 것들은 내가 숫자로 쓸 때는 숫자로 바꿔서 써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거를 조금 수정을 해볼게요. 내가 A에는 인풋을 받고 그 다음에 인풋을 두 개를 받을게요. 1을 인풋을 두 개를 받아서 뭐를 해볼 거냐면 print A 더하기 B 이렇게 했을 때 실행을 하면 내가 여기 1을 입력하고 두 번째 2를 입력을 하면 두 개의 합을 구하면 3이 나올 것 같지만 얘는 문자기 때문에 1, 2가 나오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 A라는 애가 지금 다시 볼게요. 이 A라는 것은 print A를 했을 때 타입을 찍어 볼게요. 다시 여기서 타입을 찍어 보면 문자죠. 문자인데 나는 A를 정수로 써서 1 더하기 2를 해서 3을 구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int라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int라는 함수는 뭐냐면 정수로 바꿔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 밑에 int라는 함수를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이 int라는 함수는 얘를 정수로 바꿔준다. 이렇게 help를 찍어서 보면 알 수가 있는데 그럼 얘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면 매개 변수로 이게 int하고 이렇게 int로 바꾸고자 하는 것을 여기다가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int로 바꾸고 a 이렇게 쓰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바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int로 정수로 바꾼 다음에 그걸 쓰기 위해서는 우리 변수에 넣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a는 이렇게 써야죠. 그래서 다시 print a를 해볼 거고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print 타입을 찍어 볼게요. 타입 A. 이렇게 해서 같이 찍어 보면 지금 현재 A는 문자열로 되어 있는데 이 A를 여기 매개 변수로 넣었죠. int라는 함수로 A를 정수로 바꿔서 다시 A에 넣고 그리고 나서 A를 찍었는데 A를 찍어도 당연히 똑같이 1이 나오겠죠. 왜? 문자열인지 숫자인지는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밑에 타입을 다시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1이 나오는데 얘는 정수야. 이렇게 타입을 찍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키보드로 입력을 받을 때는 모든 것들이 다 문자열로 들어간다. 그래서 나는 이것을 숫자로 쓰고 싶으면 정수로 바꿔서 써야 된다. 요거를 기억하면 돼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여기다가 얘를 그냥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네모만 깜빡깜빡이잖아요. 그럼 도대체 여기다가 뭐를 넣으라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에다가 안내를 할 거예요. 우리 스크래치에서 묻고 답하기를 할 때 뭐 어떤 숫자를 입력하세요. 이런 거 써줬던 것처럼 여기에다가 뭐를 할 거냐면 첫 번째 숫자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다가는 두 번째 숫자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하나 띄워줬기 때문에 여기서 스페이스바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스페이스바 안 띄면 네모가 바로 붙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1을 입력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도 2를 입력을 했어요. 그런데 아직 정수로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문자열이라서 1하고 2가 그냥 나열이 되죠. 그러면 이제 얘를 내가 입력을 받아서 이것을 정수로 바꿔서 쓰고 싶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복사해서 여기다가 놓고 얘를 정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원래는 얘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A는 int a, 그리고 여기서 b는 int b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첫 번째 숫자 1, 그 다음에 두 번째 숫자 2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3이 나오죠. 근데 얘를 조금 더 간단하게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 첫 번째 숫자를 입력하시오. 여기에서 이거 자체가 얘가 지금 A잖아요. 그러니까 요 A 대신에 여기 앞에 int가 들어가고 괄호 열고 요렇게 한꺼번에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얘랑 비교를 해봤을 때 요 A가 요거기 때문에 이 A 자리에 얘가 요만큼이 전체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두 줄로 쓸 코드가 한 줄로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B도 int 하고 여기에 이렇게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놓는 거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간단해지겠죠. 그리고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으면 이렇게 실행을 하면 첫 번째 숫자 내가 1을 넣었고 두 번째 숫자 2를 넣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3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우리 출력할 때는 좀 친절해야 돼요. 여기다가 문자를 좀 넣어줄게요. 두 수의 합은 하고 컴마 그리고 컴마입니다. 지금 보면 우리는 프린트를 할 때 어떤 문자열을 요거 첫 번째 문자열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여러 개를 입력을 할 때 컴마를 기준으로 입력을 했어요. 우리 위에서 사과, 딸기, 바나나 입력할 때 컴마, 컴마, 컴마로 구분을 해서 입력을 했었고 그리고 이 컴마를 기준으로 sep이라는 변수 때문에 스페이스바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행하게 되면 두 수의 합은 띄고 3 띄고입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1 입력하고 2 입력하면 이렇게 두 수의 합은 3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풋을 활용해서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고 그 다음에 출력, 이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그 입력받은 것을 가지고 뭐 더하기를 하든 빼기를 하든 어떤 처리를 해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input 함수와 이제 프린트 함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첫날 이 프린트 함수와 input 함수를 배웠고 그것들을 이제 사용하기 앞서 또 필요한 것들 다시 올라가서 볼게요. 이제 help를 이용을 해서 이 함수가 어떤 함수인지 배웠고 그 다음에 프린트 함수는 이 괄호 안에다가 내가 출력할 것을 넣어주면 된다. 이거를 배웠고 그 다음에 end 함수와 sep 함수가 있어서 end 함수는 맨 뒤에 기본값으로 엔터가 있지만 내가 다른 걸 출력하고 싶을 때 end 변수에 다른 값을 넣어주면 되고 이 sep은 기본값으로 스페이스바가 들어있는데 빈 문자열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다른 것을 넣고 싶으면 다른 것을 넣어도 된다. 이걸 배웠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한테 어떤 값을 입력받는 것은 input 함수를 배웠죠. 그런데 키보드로 입력받는 모든 것들은 문자열로 입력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숫자는 숫자로 바꿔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숫자인지 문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타입이라는 함수로 자료형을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숫자로 쓰고 싶으면 int 함수로 그 문자로 된 숫자를 정수로 바꿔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여기까지 배웠어요. 우리 한번 배웠던 내용 다시 복습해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